자연수 전체 집합의 두 부분 집합 A가 이렇게 있고 그다음에 B가 이렇게 있는데 또 A가 여기 속한대죠. 그쵸? 그럼 마찬가지로 내가 예제에서 설명했듯이 A가 B에 속할 수도 있고 둘이 똑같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쵸? 자, 성립하도록 두 자연수 A, B의 값 정할 때 B 빼기 A의 최소값을 구하시오 하는데 일단 사십보다 작은 소수부터 먼저 좀 생각을 해보면 일, 아, 일은 아니지. 이, 삼, 오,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그 다음에 삼십, 삼십일, 삼십이, 삼십삼, 삼십사, 삼십오, 삼십육, 삼십칠, 그 다음에 삼십팔, 삼십구, 삼 이렇게 되죠. 그쵸? 음, A가 A가 이렇게 될 텐데, 자, 그 다음에 이제 A가 B에 다 속해야 되네요. 그쵸? 근데 B 빼기 A의 최소값을 구하라는 건, 자, B 빼기 A의 최소값이면 얘는 어때야 돼요? 얘가 가장 작아. 그 다음에 얘는 가능한 커야 되죠. 그쵸? 그래야 큰 거에서, 아, 작은 거에서 큰 걸 빼야 최소가 될 거 아니야. 자, 근데 여기는 지금 등호가 붙었고, 그쵸? 여기는 등호가 안 붙었죠. 그쵸? 그러면은 일단은 A가 커봤자, 이쪽이 가장 커봤자 이를 포함해야 되기 때문에 A는 몇이에요? 이겠죠. 그쵸? 그 다음에 B 같은 경우는 이쪽까지 다 커버를 쳐야 되는데, 그쵸? 이쪽을 커버를 쳐야 되는데 만약에 B가 삼십칠이어 버리면은 여기를 포함 못 하잖아요. 그쵸? 그쵸? 그러면은 최소 삼십팔 정도는 돼야겠죠. 그쵸? 자연수니까. 그래서 B가 삼십팔 이렇게 돼갖고 삼십팔 빼기 이, 삼십육 이렇게 찾은 거죠. 그쵸? 소수 정확히 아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거 두 개 뺐을 때 최소값 이런 것도 다 알아야 돼요. 만약에, 만약에 뺀 거에 최대 이런 식으로, 만약에 이 문제에서 그렇게 나올 수는 없겠지만 어떤 문제에서 이렇게 나왔다면 얘는 가장 크고 얘는 가장 작아야겠죠. 그쵸? 이런 사고도 할 수 있어야 돼요.